정선희 누나 뒷자리 주민번호 뒷자리 사로 시작하는 줄 알았어요. 아부 그렇게까지 하는 거는 너무한 거 아니냐?
뭐라 뭐라고 뭐라고?
주민번호 뒷자리가 사로 시작하는 줄 알았대. 이 드립을 뭔지 모르지?
아우 알아.
어? 뭔데?
이천 년대 이상은 사잖아.
아, 아이 신여사 젊어.
어, 오빠 여기서 배웠지?
다 알아. 아이, 신여사 그런 것도 알아?
응.
미나 누나 갑통알 알아요?
어디? 어디?
갑통알이요.
갑동아리?
갑,
<laughs> 어, 웃기다, 신조어.
갑, 갑통알.
갑통알?
알.
어.
진짜 너무 처음 들어봤어.
갑통알 알아요? 갑통알. <laughs> 갑자기 갑, 음, 갑자기
갑통알이 뭐야? 갑자기야? 갑자기
별빛승리님 멤버십 가입
통알.
통알.
환영합니다.
옛날에는 뭐라도 던졌는데 진짜 던질 엄두도 안 나.
<laughs> 그치? 갑자기 통장을 보니까가 시작이야.
통장을 보니까 I love you.
갑통, 어, 통, 알.
어, 오,
<laughs>
아니야?
오, 오.
통장을 봤더니 알러브야.
어?
아,
어, 아니야?
아니지, 형이, 형이 여자 만났을 때 통장
젊은 사람들 용어라.
헝글리 김님 멤버십 가입
보여주면 알려면 될 수도 있지.
어.
환영합니다.
그럴 수 있지.
이게 뭔데?
그래서 더, 더 갑자기 통장을 보니까 알바를 하고 싶다.
디자이너
라고.
아, 우린 I love you지.
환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연예인들 사이에서 막 되게 부자거나 그러진 않은데 당치 안 썼어요.
음, 음. 아유, 아유, 신여사 통장 보면 알러뷰지. 예.
아유.
신여사는 마담뚜요.
역시 지적 미녀
어.
마담뚜?
마담도, 마담도
어.
마담뚜 의미나
뭐, 그런
마담뚜 다른
알고 얘기하는 거야?
의미 아니잖아.
마담뚜 다른 말이요? 아, 그거 아니야?
어, 나쁜 말이야. 나쁜 말이야.
아하하! 아하! 아니, 웃어요. 아니 그 아니야.
손대!
너무 좋다.
손대!
아, 이거 안 돼.
너무 좋다.
너무 아파요. 이거 너무 아파. 이거 진짜 작살나요.
손대! 나쁜 말 하지 마요.
아.